문서 작업을 하다 보면 방대한 PDF 파일을 빠르게 읽고 요약하거나 편집해야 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딱 맞는 도구가 바로 PDF Gear라는 프로그램인데요. PDF Gear는 AI 기능을 기반으로 PDF 파일의 내용을 자동으로 요약하고 정리해주는 무료 프로그램으로 복잡한 문서도 단 몇 초 만에 핵심만 뽑아서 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수십 페이지의 분량의 보고서를 에이아이에게 요약해달라고 요청하면 핵심 문장과 주요 내용을 간결하게 추출해주고 특정 내용에 대해 질문하면 해당 정보가 있는 페이지 번호까지 함께 안내해줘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요약뿐만 아니라 텍스트나 이미지 편집 기능까지 제공해주기 때문에 기존 PDF를 마치 워드 파일처럼 편하게 수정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무엇보다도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간편한 유아이와 한글 지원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업무는 물론 학습이나 개인 문서 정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PDF Gear 프로그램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DF Gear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PDF Gear 다운로드 사이트에 접속한 후 무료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설치 파일을 간편하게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을 실행하면 설치 언어 선택 팝업창이 뜨는데 한국어를 선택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본격적으로 설치가 진행되면 별다른 설정 없이 다음 버튼만 몇 번 클릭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설치 완료 후 마침 버튼을 클릭하면 PDF Gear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PDF Gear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파일 열기 버튼을 클릭해서 불러올 PDF 파일을 선택하시거나 아니면 PDF 파일을 그대로 PDF Gear 프로그램에 drag and drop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PDF 파일이 PDF Gear 프로그램으로 실행이 됩니다. PDF 파일이 실행이 되면 오른쪽에 위치한 지금 채팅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PDF 파일 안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의 분석이 진행이 됩니다. 분석이 완료되면 자연 명령어로 간단히 채팅하여 PDF 요약, 피디에프에서 답변 찾기, PDF 편집, 변환, 관리 등을 지원하도록 설계된 AI 도구라는 알림 문구와 함께 예시 문구가 표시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PDF 파일을 요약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예시문 중에 이 PDF 파일을 요약합니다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에이아이가 문서의 핵심 내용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요약을 해줍니다. 결과물을 확인해 보시면 에이아이가 문서의 내용을 매우 간단하고 짧게 요약을 해줍니다. 요약은 핵심 문장 위주로 제공되며 전체 문서를 빠르게 파악할 때 유용합니다. PDF 문서의 내용을 좀 더 상세하게 요약하거나 특정 내용을 조회하고 싶다면 화면 오른쪽 아래 입력창에 질문을 입력한 후 보내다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질문한 내용과 관련된 정보와 함께 PDF 문서의 페이지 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을 빠르게 찾을 수 있는데요. 해당 페이지 번호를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제가 서울 전통시장에서 어떤 음식을 추천하나요? 라는 질문을 했는데 이 연천시장의 추천 먹거리 페이지로 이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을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피디에프에 포함된 내용을 기반으로 답변을 해주고 여러분들이 질문한 의도를 파악하여 중요한 정보나 키워드가 실제로 어떤 문맥에서 사용이 되었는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DF Gear는 AI 요약 기능뿐만 아니라 이미지나 텍스트도 편집을 할 수 있는데요. PDF Gear 프로그램 상단에 편집 메뉴를 클릭 후 텍스트 편집, 개체 편집, 텍스트 입력 등의 버튼을 클릭을 해서 간단하게 텍스트를 추가하거나 편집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도 개체 편집 기능을 이용을 해서 삭제를 하거나 다른 이미지로 교체를 하거나 추가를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복잡한 설정 없이 직관적인 방식으로 내용 수정이 가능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PDF 파일 요약부터 편집까지 AI 기능 탑재 무료 프로그램 PDF Gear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